오늘은 리조또를 만들어 보겠어요. 이거 먹게나. 아이고.
진짜 출출함이네.
바닥에 떨어뜨려놨음.
그러니까 바다에 떨어진 걸 나보고 먹으라는 거지?
응.
<laughs> 어. <laughs> 내 파일이 어디 있을까요?
무기 광범위 공격 넣어야 되고. 너 혹시 좀보이드 해본 적 있니?
어. 나 초고수야.
아, 너 해봤었지? 너 혹시 지내던 아지트 같은 거 있니? 파밍 자주 다녔던 곳이라던가?
나? 나 그 주점 있는데 어디였지?
아,
나 거기 다녔었는데 주점?
집은?
없어. 내가 4일을 넘긴 적이 없어. 그 주점 옆에 주점하고.
4일을 넘긴 적이 없다고?
음.
응. 지도 어디 쪽에 있어, 너?
나 리버사이드 왼쪽.
왼쪽? 아, 오케이, 그로 갈게. 일단 집 파밍부터 좀 합시다. 너 편하게 파밍하라고 내가 <laughs> 알람 울려놨어.
어, 맞지?
어.
어. 어, 차비다.
Hi.
차비요, 나 무서웠다네.
반갑, 아! 더러워!
무서웠다네, 차비요. 차비야, 여기 좀비가 있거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 아, 쌈배! 아!
나도 필요해. 나 그거. 차비야, 나 성냥.
내려, 나부터 피고. 이거지, 이거! 이게 나의 한숨이라고. 하하.
아, 안 되겠다. 탈의.
응?
강해질 시간이다. 차비야, 다 벗었어.
걷지 마! 저기도 있고.
입을까? 알았어. 어디 한번 이종 하차비 운전 실력 좀 볼까?
갑시다.
오, 와.
차 나중에 바꾼다는 가정하에 그냥 밀자.
그걸 왜 바꿔놔서 얘기해?
차에 박아서 멈추는 것보다야.
인정? 우리 어디까지 온 거야?
자, 여기가 이제부터 우리 집입니다.
네.
이거 정리 처음에 잘 해놔야지 나중에 안 빡셈. 멋사요. 우리 이제부터 싸울 거라니. 짐 챙겨. 우리 이제 겁나 싸울 거야. 찍어 찍어 밟아 밟아 밟아. 조사 조사. Good.
좀비 게임 하면은 폭력적이게 바뀌는구나.
잘해야지. 제가 이제부터 한 번이라도 더 부딪히면 제 차가 주옥이 돼서요.
아쉽네요.
완전 안전운전 해야 돼.
전봇대도 분해되나?
주옥됐다, 씨.
괜찮아요.
괜찮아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골조찹.
와.
어우, 점점 죽어가요.
아니요. 죽었어요.
자꾸 걸어나가.
나가면.
이게 맞냐?
왜? 죽어 너?
<laughs> 곧?
왜?
나 지쳐서 못 뛰어. 보여? 차비야?
나한테 쏠려볼래? 잠깐만.
어머! 물렸다네.
안 돼! 못 사요!
끝.
조졌네. 이제 내가 그러거든, 지금? 안 되겠다. 나 죽어야겠다, 이거. 아이고. 냠냐. 가면서 책 좀 보고 있어. 좀 자.
응?
어라?
어떻게?
있잖아. 나는 <laughs> 루랄타운 가서 접어야지 뭐.
자는 거 어떻게 하는 건데?
자,
헤헤, 우리 집이에요. 어떻냐네? 완전히 많이 넣어놨다네.
잘했다네. 한번 보자. 신선식품부터 먹자. 야무지네.
많이 챙겨왔지. 학교 털었어.
고기 패티 한 개랑 감자 한 개. 오늘은 리조또를 만들어 보겠어요. 이거 먹게나. 아이고.
진짜 출출함이네.
바닥에 떨어뜨려 놨음.
그러니까 바다에 떨어진 걸 나보고 먹으라는 거지?
응.
<laughs> 어. 아이 뭐 좀비 사태인데 뭐 그게 중요한가.
응?
꼬려로.
<laughs> 아! <laughs>
넌 바닥에 있는 것만 먹어.
아, 그런 뜻은 아니고요.
차비야, 나 목공 올리러 갈래.
그래?
지구를 해체하러. 알겠다네. 뭐야, 갑자기 찹숭이 됐어 왜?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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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못 챙겼다네.
나 완전 개쩌는 차를 발견했다네.
아, 말도 안 돼. 아! 차비야 망했어.
Why? 죽었는가?
물림 떴어.
죽게나?
나 이거 너무 아까운데? 목공 2레벨에다. 아, 차비야.
반갑다네.
나 여기서 죽을게.
어, 음.
나 안 아프게 보내줘야 돼.
휴.
간다.
음.
걸컥, 걸컥, 걸컥. 그 부박채 먹기 아주 좋은 날이구나.
<laughs> 보세요.
잘 있어라, 세상아. 아!
아이고.
<laughs> 맞아, 그거?
어쩔 수 없잖아.
아니, 그래도 그 좀 고민도 하고.
뭐야, 뭐가 이렇게 많냐, 이거. 빈 표백제통 2개.
어, 뭐야 저거?
소방차, 빨리 무기. 엄마 상태 한 보자.
야무져?
쏘쏘, 쏘쏘, 쏘쏘.
쏘쏘?
벌써 타타타타타타타타.
옮겨야지.
그렇군.
한참 옮겨야 돼.
아, 내가 싹 그 앞으로 옮겨줄게.
어라? <laughs> 오케이. 차비 망한 거 같아.
왜?
나 감염인 거 같아.
물린데 봐봐. 그 뜯어봐봐.
어, 나 긁힘이야, 둘 다.
긁힘인데 왜?
안 먹었죠.
와, 긁힘이 10% 확률로 감염이긴 하대. 표백제가 우리 집에 있나? 근데 아직 확정 아니니까 좀 있어 볼까?
이게 아니야, 이거 약간 더움이 확정이야.
뭐 잘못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대. 식중독이나 세균 감염도 저증상이라는데?
점심이라 그런가. 그래?
세균 감염 혹시 모르니까 소독 한번 해볼래?
소독 아까 하긴 했는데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 어, 아니야, 차비야. 나 다 나왔어.
헉.
질병 맞는 거 같다고요? 잠자고 일어나 보라고?
어, 자볼래?
그래 볼까? 휴식 한번 해볼까?
그 어차피 상관없지?
응?
그럼 저쪽 혹시 다른 데 가서 자도 되나? 이 집에 시체가 있으면 이제 좋지가 않아가지고 그 저쪽에다가 내가 표백제가 없어서 그걸 치울 수가 없어.
왜? 나 시체 아닌데? 나 시체가 아직 아닌데, 차비야? 나 아직, 나 죽은 거 확정이야, 차비야?
거의.
어.
가자.